네, 안녕하십니까. Capstone 디자인 최종 발표 휴머노이드 로봇 스포츠 대회 지능형 부문 출전 발표할 박근영입니다. 저희 capstone 주제의 연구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 언어의 오픈씨브이와 엠에프씨를 이용하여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로봇으로 아이알씨의 휴머노이드 로봇 스포츠 지능형 하이테크 리그 부문에 출전하여 입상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다음으로 대회 관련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개최하는 아시아 최대 로봇 경진대회는 연도별로 달라지는 두 가지 종목을 수행하는 것으로 진행됩니다. 두 가지 종목의 트랙은 다음과 같습니다. 컬링 종목의 경우 무채색 경기장이라 육상 종목처럼 색상으로 인식하여 경기장 내부 외부를 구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외부 노이즈에 취약해질 수 있는데 점수판의 세 가지 색상이 순서대로 인식이 되어야 점수판으로 인식하도록 하여 경기장 외부 환경을 보고 점수판으로 잘못 인식하는 경우를 해결하였습니다. 로봇이 점수판의 고득점 부분에 안정적으로 퍽이 들어가도록 킥을 하려면 겨, 거리에 맞게 킥의 세기를 조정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때 로봇이 물체를 바라볼 때 모터 각도와 화면상에서 위치한 물체의 픽셀 값을 바탕으로 점수판 중심으로부터 로봇까지의 거리를 구한 후 거리에 맞는 세기의 킥을 할 수 있도록 하여 고득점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기존 알고리즘 및 영상 처리 문제 영상입니다. 기존의 주행선을 인식하는 알고리즘은 주행선 면적의 모멘트를 이용하여 로봇 중심과 X축 상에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판단을 했었습니다. 또한 영상을 처리하는 인식 영역을 캠이 처리할 수 있는 영역보다 줄여놨기 때문에 주행선의 방향 정보를 이용할 수 없어 이탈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기존에는 주행선의 면적 모멘트와 좁은 영역의 인식 영역을 이용하였기 때문에 주행선이 담고 있는 정보가 없어 순간순간에 들어오는 정보만을 이용하여 불안정한 주행이 되었습니다. 개정 후에는 인식 영역을 넓혔고 주행선이 담고 있는 정보를 이용하기 위해 주행선의 직사각형을 부여하여 각 모서리의 좌표와 기울기 정보 등을 정보를 이용해 예외적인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가 가능해졌습니다. 속도량, 회전량의 인과관계를 변경하였습니다. 회전량이 많으면 속도를 줄이는 형식으로 했지만 개정 후에는 속도량을 결정할 때에 직선인지 곡선인지를 먼저 판단하고 속도량을 결정하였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회전량을 결정하였습니다. 로봇이 넘어지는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틸트 센서를 이용하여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서 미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승선을 인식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추가했습니다. 결승선 모양이 일반 주행선과 다름을 이용하여 결승선을 판단하고 안정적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개정된 영상입니다. 현재 주행선이 직선 구간인지 곡선 구간인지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직선 구간에서 확실하게 속도를 높여 주행 가능하고 곡선 구간에서는 속도를 줄여 이탈하지 않고 주행선을 안정적으로 따라가면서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존 로봇 설계와의 변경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servo cam을 사용하기 위해서 목 프레임을 추가함으로써 컬링 종목에서 임무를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손 프레임입니다. 기존의 탑쌓기 종목에서의 임무 수행을 위해 사용하던 그립을 없애고 충격 흡수형 구형 파트로 대체하였습니다. 소재는 부드러운 티피유 소재로 쓰리디 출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상체 수정입니다. 기존에는 무거운 육 셀 배터리가 등 쪽에 위치해서 상체 흔들림을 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상체에 위치하던 배터리를 빼고 회로를 세워 여유를 주어서 배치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허벅지 및 배터리 케이스입니다. 기존에 쓰던 육 셀 배터리 하나를 오 셀 배터리 두 개로 대체하였습니다. 두 개의 배터리를 각각 허벅지에 배치해서 보행 안정성을 향상, 향상시켰습니다. 다음으로 결과 영상입니다. 다음으로 컬링 결과 영상입니다. 대회 결과 종합 일 등인 대통령상과 이 등인 국가기술표준훈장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